지씨 아카데미가 진행하는 아차실수 제로 캠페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업자 선정 지침 바로 알기 그 중에서 지난 시간에 이어 입찰 공고문 작성하기에 관련된 업무 실수 사례를 지자체 감사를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해당하는 법령 정보는 주택관리업자 및 사업자 선정 지침에 관한 국토교통부 고시, 그리고 그 처분에 관한 공동주택관리법 제백이 조 과태료 제삼 항 제이 호의 사업자 선정 위반에 관한 조치사항입니다. 설명에 앞서 지난 시간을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공동주택에서 사업자를 선정하실 때에는 공동주택관리법 제이십오 조의 세 가지 사항 기억나시죠? 모든 수입으로 전자입찰 방식에 따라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시행령 제이십오 조 삼 항의 방법, 즉 주택관리업자 및 사업자 선정 지침에 의해서 입찰 공고문을 작성하십니다. 이렇게 작성한 입찰 공고문의 다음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이 입찰 공고문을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심의하고 의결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 이렇게 의결받은 입찰 공고문을 관리주체가 전자입찰 시스템에 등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입찰 공고, 입찰 내용도 공개하셔야 하는데 사업자 선정지침 제이십이 조의 조항이죠. 가장 중요한 사항은 이 이 번과 삼 번은 동시에 같은 날 하셔야 사업자 선정지침 위반이 아니라는 말 강조드립니다. 그렇다면 지자체 사례를 중심으로 한 업무 실수 사례 보시겠습니다. 과도한 참가 자격의 제한입니다. 별표 일에는 사업 실적과 기술 능력과 자본금만 제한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금 잔액 증명서를 요구하시고 각서, 특정협회의 가입 증명서, 아이에스오 인증서, 큐마크 등도 요구한다고 합니다. 또 공사사업자의 경우 부채 비율이나 시공능력 증명서를 요청하시면 역시 과태료 대상이고요.
제출 서류의 접수기간을 임의로 조정하셔도 안 됩니다. 삼 번 위에 제시된 바와 같은 추가 제출 서류, 즉 사업자 선정 지침의 서류 외의 서류를 요구하시면 역시 사업자 선정 지침 위반입니다. 두 번째 실수 사례입니다. 입찰 공고 부적정. 제가 계속 강조드린 내용입니다. 공사 및 용역사업자 선정을 위한 제한 경쟁의 자격 기준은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의결하셔야 하는 중요한 사항입니다. 이렇게 의결받은 입찰 공고문을 관리주체가 제한 경쟁의 요건을 의결사항과 다르게 임의로 변경하여 등록하셨다면 최초에 의결받은 공고문과 등록된 입찰 공고문은 별개의 공고문입니다. 이렇게 입찰 공고문의 내용을 변경하시는 것은 입주자 대표회의 재의결 사항입니다. 세 번째 실수 사례입니다. 입찰 공고의 정보 누락. 계약기간을 빠뜨리시고 개찰의 일시와 장소를 빠뜨리시고 사업의 규모와 내용을 빠뜨리시고 입찰 가격의 산출과 그 기준도 빠뜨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빠뜨리시는 내용들은 모두 주택관리업자 및 사업자 선정지침 제이십사 조 입찰공고의 내용 제일 항의 각 호의 사항에 해당하기 때문에 사업자 선정지침 위반 사항입니다. 더 한 가지 중요한 사항, 입찰 공고문은 등록하시면 수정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고를 등록하기 전에 최초는 공고문을 작성하실 때 정보에 대한 확인을 꼭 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실수 사례입니다. 가장 많은 사례가 있다고 하는데요. 입찰 공고 등의 공개를 누락하시고 지연 공개하시는 사항들. 입찰 공고의 내용은 공개하셔야 하는 의무사항입니다. 입찰 공고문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법적 사항이 아닌 주택관리업자 및 사업자 선정지침 제이십이 조에 의한 사항이고요. 선정의 주체에 따라서 저희가 세 군데 공개한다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세 군데는 첫 번째, 해당 공동주택단지의 인터넷 홈페이지에 공개하시고, 두 번째, 해당 공동주택단지의 동별 게시판에 공개하시고, 마지막 세 번째, 공동주택 관리정보 시스템 K아파트에 공개하시는 것까지가 마지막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항, K아파트는 입찰 공고문을 등록하시기 때문에 자동 공개가 되어서 그래서 하시는 실수들 홈페이지나 동별 게시판에 입찰 내용을 누락하셨습니다. 사업자 선정지침 위반이고요. 세 곳에 모두 공개는 하셨지만 하루 이상 지연 공개하셔서 공개 날짜가 각각 다른 경우도 역시 사업자 선정지침 위반입니다. 아까 제가 강조드렸죠? 공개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동시에 같은 날 하셔야 합니다. 효율적인 업무를 위한 팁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입찰 공고문은 계약 주체, 선정의 주체와 관계없이 입주자 대표회의 선의결 사항입니다. 입찰 정보는 정확하게 기재하시고 제출 서류의 종류와 서류별 기산일도 꼭 적으셔야 합니다. 현장 설명은 더 중요합니다. 세 번째, 입찰 공고의 공개는 모두 세 곳입니다. 홈페이지와 동별 게시판과 K아파트에 공개하셔야 하고요. 공개를 누락하시거나 지연 공개하시면 역시 과태료 대상입니다. 이렇게 입찰 공고문과 관련하여 우리가 사업자 선정 지침을 위반하셨다면 그 조치사항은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입찰 공고문을 주로 작성하고 게시하는 관리주체에게 처분되겠습니다. 백이 조 과태료 제삼 항 제이 호 위반이고요. 그래서 공고문을 등록하기 전에, 의결받기 전에 꼼꼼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입찰 공고문과 관련된 업무 실수 사례를 지자체 감사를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업무에 자신감이 있으면 당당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차 실수가 제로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에게 작은 힘을 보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씨 아카데미 부대표 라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